느낌적인 느낌스.
느낌, 오늘 느낌스로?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들어와. 안녕하세요. 음. Hi. 음, 우석이 기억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네, 아, 추운데 지금 차 안이 더워요. 가디건이. 의겸이 안녕. 아, 너무 오랜만이지. 너무 오랜만에 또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오늘 날씨가 또 다시 추워져가지고, 원래 입춘 끝나고 바로 봄이 와야 되는데 갑자기 또 한파가 왔네요. 날씨가 그렇게 추워가지고. 저는 이제 퇴근하고 있어요. 아, 오늘 트롯의 맛이라고 우리 한강 씨랑 신일선 씨가 진행하는 트롯의 맛. 네, 거기에 게스트로 나가서 얘기하고 왔어요. 오늘 그 너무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 키는데 이, 왜 이렇게 이뻐지셨나요? <laughs> 아, 염색해서 그래요. 오늘 염색 너무 잘 됐어요. 밀크 브라운으로 염색을 했거든요. 네, 게스트로 갔다 왔어요. 이번 주 추우니 감기 조심하셔요. 감사합니다. 군부대 위문 공연 때 봤어요. 군부대 가고 싶습니다. 충성! 요새 보니까 가수분들 틱톡 라이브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근데 틱톡 라이브 많이 해서 저도 고민하고 있는데 일단은 우선은 어, 인스타 라이브를 많이 하는 게 우선이지 않나. 연예인 해도 되겠어요. 저 연예인인데요. <laughs> 군통령인데요. 우리 누나 미모 장난 없어요. 의겸이 넌 어디야? 밥은 먹었어? 지금 이제 다섯 시니까. 다들 퇴근하시는 길인가요? 저도 그 말에 찬성입니다. 네, 그렇죠. 이 틱톡 라이브 너무 좋지만 저는 인스타 라이브가 맞아요. 인스타 라이브 많이 해주세요. 네.
많이 할게요. 다들 어디세요? 여긴 광주입니다. 전라도 광주입니까? 광주 안 추워요? 왜 당신의 시간만 거꾸로 가는 건가요? 네? <laughs> 누나 틱톡 하면 자바로 가요. 자, 자바로 가요가 뭐야? 근데 그거 자바, 자바로 가요? 그거 하면은 에이전시 들어가야 되잖아요. 저는 방학이라서 놀고 있습니다. 이제 삼월에 대학교 사 학년 올라갑니다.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 제주도 집이요. 와, 제주도 집? 제주도는 날씨 어때요, 우석씨? 이렇게 추워요? 여긴 진짜 엄청 춥거든요. 왜 이렇게 이쁘십니까? 감사합니다. 아, 저 바로 간다고? <laughs> 틱톡하면 저 바로 간다. 난 저 바로 간다고. 잘못해서 그랬어. 같이 이렇게 했어. 쏘리. 언니, 저는 회사. 회사? 언제 퇴근해요? 제주도 날씨 좀 괜찮죠? 나 제주도 가고 싶어요. 날 풀리면 제주도 놀러 가고 싶어요. 인스타 라이브 방송도 어차피 저작권 없잖아요. 근데 이 얘기를 할 시간에 우리, 우리 얘기할까요? <laughs> 우리 얘기하시죠. 여섯 시 퇴근입니다. 음, 얼마 안 남았네요. 여기 지금 이제 집에 가는 길이 여기 영등포에서 출발을 하는데 저는 여섯 시에 집 도착할 것 같아요. 퇴근길이어가지고. 막힐 것 같아요, 오늘. 몰래 보고 있어요. 몰래 보면 안 되잖아요. 회사에서 몰래 보고 있었는데 그, 걸리면 어떡해요. 음식 조심하세요. 음식. かわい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元気ですか? 오사카에서는 눈이 왔습니다만 너무 추워요. 하, 여기도 心でも寒くて、うん、大丈夫です。私は大丈夫です。 감기 안 걸렸거든요. 서울로 이사가서 누나 옆집으로다가. 아이, 그건 좀 부담스러운데? <laughs> 그런데 챌린지 영상 올림? 챌린지? 아, 옛날에 올린 건가? 릴스 챌린지 해야 되는데. 사탕 먹고 있어요. 이거 목에 좋은 사탕인데요. 사탕 먹고 있는데 이거 목, 목 캔디거든요. 미스트롯 설하윤 맞나요? 에? <laughs> 네? 미스트롯 설하윤이, 네, 설하윤은 맞아요. <laughs> 어, 미스 쓰리랑에 나와, 나왔죠. 어디 강? 언니 집에 강. 집에 강. 오랜만이양. 삼월에 그래도 지금 많이 행사가 생기고 있어서 여러분 빨리 만나 뵙고 싶습니다. 한강님하고 같이 챌린지 영상 올린 듯. 맞아요. 맞습니다. 릴스 앞으로 잘 활동을 할게요. 요즘 너무 릴스 챌린지 안 올렸어. 아, 죄송요. 아유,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도 티비 잘 안 봐요. 저는 저거 보는 것만 봐요. 요즘에 빠진 거는 나는 솔로. <laughs> 나는 솔로 보셨어요, 어제? 올해 생일 때는 무조건 기대한다요. 아, 맞다. 의겸아, 너 의겸이 생일이었잖아. 생일날 저거 축하한다고 영상 찍어주기로 했잖아. 의겸아, 너 생일 언제야? 언니 캘린더에 적어놔야 될 것 같아. 그 십이월이었잖아.
십이월
맞나? 의겸아, 미안해. <laughs> 내가 영상, 영상 올리기로 했는데 미안해, 의겸아. 와, 진짜 내 코가 석자. 나도 너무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와, 우리 의겸이 많이 서운했을 텐데. 십이월 이십이일. 미안해. 의겸아, 생일 축하 영상 미안해. <laughs> 미안해. 용서해줘. 해외여행 어디로 다녀오셨는지. 발리 갔다 왔습니다. 그날 기대했다가 누나면 인정. 진짜 미안해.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우리 올해 보자, 볼 거잖아. 올해 또 십이월이 있잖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미쳤어, 진짜. 아, 진짜. 미안해. 너무 바빠가지고. 너무 바빴어. 진짜 미안해. 누나면 쌉 인정? <laughs> 고마워. 인, 인정해줘서 고마워. 언니, 언니, 지연이 기억하죠? 어, 기억하지. 내가 기억을 왜 못해. 울지 마소. 에? 안 웁니다. 저는 이제, 저기, 한 시간 걸리고요. 누나면 무조건 용서줘. 아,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얘기 왜 안 했어? 근데 내가 기억을 못한 게 내가 잘못했어. 올해 십이월 이십이일은 꼭 보낼게. 미안해.
어쨌든 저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녁은 챙겨 드셨란가? 저, 저녁 챙겨 드셨어요? 불 켰지롱. 여기서 단체로 말했기 때문에. 어, 맞아. 나는 이제 지금 너한테 정말로 진심으로 약속을 했습니다. 올해 십이월 이십이일 생일 축하 영상. 예. 보낼게요. 알겠어요. 약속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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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무 오랜만에 라이브 키는데 잘 지내셨어요? 계속 참여만 해주시고 댓글 안 써주실 거예요? 소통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백색 소음이에요? <laughs> 백색 소음이에요? 잠들라고요? <laughs> 제일 이뻐. 감사합니다. 잘 지내고 계셨어요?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참여만 하시고 댓글을 안 적으셨, 뭐라 할 말이 없네? 하트 계속 보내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십니다. 감사합니다.
출근 준비하신다고? 출근 준비 잘하세요. 저녁에 일 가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음, 다음 달부터 자유인입니다. 오! <laughs> 어디 가세요? 네, 오늘 일 끝나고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집에. 행사 찾아갈게요. 제발요. 제발요. 너 기상 알람이 참아주세요라고? 누나 노래로 알람 소리 바꿔야겠다. 진짜? 오케이, 고마워. 안녕하세요, 누나. 엠비티아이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 엠비티아이 어, 뭐 같아요? 맞춰보세요. 근데 저는 말투부터 티가 나가지고. 엠비티아이 뭘까요? 맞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근데 맞추기가 힘들긴 해요. 약간 조금 두 개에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누나 너무 예뻐요. 고마워요. 엠비티아이 맞춰주십시오. 아이엔에프제이. 무조건 E. <laughs> 이엔에프제이? 와. <laughs> 이엔에프제이? 그럴싸하다. 이엔에프제이. 근데 아니, B, B, E는 맞아요. E는 맞아요. 이에스에프제이? 근데 J 같나봐. <laughs> J 같아요, 저? 이엔에프제이. 저, 저 엔에프제이 같아요? 극이. 극이는 맞아요. 극이는 맞아요. 이에스티피! 오. 이에스티피. 이에스티피. 뒤에는, 그러니까 저는 왔다 갔다 하거든요. E, 이티. 오, 이티. 이티 <laughs> 맞아요. 이엔티피랑 이엔티제이. 이렇게 바뀌어요. 이 정도 친화력이면 E가 확실합니다. 맞습니다, 이겸씨. 와우, 하윤님이시다. 네, 하윤입니다. 엠비티아이 모르는 일 인입니다. 아, 그럴 수 있죠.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이 너무 부러워요. 그래요? 어떻게 이 성향 조금 전달해드릴까요? <laughs> 근데 저는 아이 성향도 잘 맞고, 음, 그 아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사람마다 다 성향인 거니까. 오늘 제 친구 진이 생일인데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진이야! 생일 축하해. 오늘 너무 태어나줘서 고맙고 진이의 탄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생일 축하해. 좋은 하루 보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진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너무나 부끄럽다는, 아, 부끄럼 타는, 아이가 약간 부끄럼 타죠. 그쵸, 그쵸. 근데 아이 성향도 저는 좋은 게, 이게, 아이도 이렇게 부끄럼 타지만 나중에 이게 내 바운더리 안에 마음을 연다 싶으면은 되게 안에서 이제 또 이렇게 또 나름 소통도 하고 즐거움도 같이 이렇게 친해지고 이런 게 있으니까 아이라고 해서 막 다 이렇게 낯가리고 막 이런 것도 처음에만 그렇지 시간이 지나면 또 본성격 잘 나오고 친하게 지내고 막 저는 그런 아이인 친구들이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쁜 게 아니죠. 성향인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딱 감사해요. 아니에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진짜 누나 실물, 실물 보게 된다면 심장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앰뷸런스 대기시켜놓고. <laughs> 그래. 우리 의겸이가 이 주접 문자, 어, 주접 댓글 오, 오랜만이네. 하윤 누나라면 누나한테만 카톡 아이디 뿌릴 수 있음. 아니야, 안 뿌려도 돼. <laughs> 뿌리지 마. 어쨌든 전 집에 가고 있고요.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새해 되고 나서, 이 십이월 지나고 나서, 어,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 키는 것 같아요. 아, 거의 새해, 십이월 지나고 이천이십오 년 되고 저 처음 라이브 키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오랜만에 라이브를 켰는데. <laughs> 왜 그래? <laughs> 예. 제주도에 콘서트 오실 계획은 없습니까? 불러주십시오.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이상형은, 이상형? 이상형.
아, 이상형은, 이상형은 이제 없어졌어요, 지금. 옛날에는 이상형이 뭐 키 크고, 정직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사람. 이상형? 이상형 이제 없습니다. 그냥 만나면 그 사람이 좋고, 뭐. 얼굴이 살찐 것 같은데. 저 진짜요? 저요? 빠졌는데? 얼굴 살쪘어요?
누구야, 잡아.
네? 아, <laughs> 아, 왜냐면 살찌면 좋은 거거든요? 음, 약간 좀 살찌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너무 해골바가지처럼 마르면 좀 보기 흉해. 조금 어느 정도 살집이 있어야. 연상, 연하. 아, 별로 가리지 않아요. 막, 연상을 만나야 된다, 연하를 만나야 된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열려 있어요. 안녕하세요, 설하윤 씨. 언제 봐도 이뻐요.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잉어는 없나? 하트는 안 뜨나? 오! 아, 볼살이? 어, 그래요? 근데 저 일부러 찌웠어요. 이게 살이 너무 없는 것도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조금 일부러 먹고 맛있는 거 먹고 하고 있었습니다. 사탕 먹었어요. 아, 볼살 쪘대요, 매니저님.
아닌데?
아니야?
응.
쪄야 되는데.
이뻐.
아니, 좀 쪄야 된다고.
이뻐.
아니, 이, 아, 쪄야 된다고요.
이뻐.
아니, 이, 내 말은 쪄야 된다고.
이뻐.
<laughs> 뭐야. 저의 이상형이면 하윤 누나입니다만. 아유, 감사합니다. 날씨 추운데 반팔. 아, 가디건 입고요. 가디건 입고요. 지금 더워요. 사실 제가 지금 방금 전에 트롯의 맛을 하고 왔는데 안에 난방이, 난방이 막 히터를 짱짱하게 틀은 거예요. 거기서 제가 지금 노래 세 곡을 부르면서 춤추고 했는데 목폴라를 입고 했거든요. 오늘 의상. 안에 땀이 찬 거예요. 땀이 자자자자자. 그래서 지금 더워요, 사실. 전 열이 많습니다. 보기 좋, 좋음 고마워요. 아, 수민 오빠 들어왔네. 안 쪘다고 하니 실망하시면. 아, 예. 저 아니, 왜냐면은 너무 저번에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고. 그래서 보기가 좀 안 좋다고. 이렇게 너무 살이 빠진 것도 <laughs> 좀 너무 뭔가 아파 보인다 그래요. <laughs> 쪘어요. 지금 다 괜찮죠? 아, 요즘에 그리고 운동도 지금 다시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맞아요, 목폴라. 차 엄청 막힌다.
어쨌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설하윤 가수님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Pretty like me. 헤헤. 되게 이뻐요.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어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지금 계속 참여하시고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여기 계속 지금 처음부터 있으신 분이 있나요? 계신가요? 너무 예쁜 가수, 미녀 가수 설하윤님, 최근, 최근 팬 된 감사합니다. 하윤이 안녕. 안녕하세요. 아, 의겸이 계속 있었어. 의겸아, 진짜 십이월 이십일일 기억한다. 하윤씨는 긴 생머리가 잘 어울리시네요. 아, 생머리요? 그래요? 그럼 생머리 자주 할게요. 생머리 할 때도 라이브 킬게요. 오늘은 웨이브예요. 설하윤 가수님, 가요무대 녹화는 아직까지 안 잡혔어요. 네, 아직 안 잡혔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가요무대가 잡히면 바로 또 사랑하윤 팬카페에다가 글 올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어디예요?
관악.
관악. 관악입니다. 전원이 이제 들어가. 의겸아, 너 바뀌었어? 안 추워? 안 추워? 아, 나 부었네. 나 부었어. 지, 에?
왜죠? 왜죠? 왜?
저 그, 그 부은 기간.
아, Yes.
붓는 기간 뭔지 아시죠? Yes.
Yes.
어, 명, 명길 오빠 들어왔네? 명길 오빠, 잘 지내시나요? 하윤씨 방송에 자주 나와주세요. 저도 나, 자주 나가고 싶어요. <laughs> 네, 저 동태 되기 직전. 동태 되면 안 되지. 얼른 들어가. 미스쓰리랑 불후 가요 무대 많이 나와주세요. 네, 기회 되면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진짜 다 감사하게 또 행사가 지금 잡히고 있어서 삼월에 어 뒤쪽에 왜요? 없는데? 쫄보여가지고.
하윤님 눌러주세요 하고 요즘 신곡이랑 잘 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레어라 구싱. 설렌다 구싱 많이 들으셨어요. 어, 이제 터널이다. 아, 이제 아쉽게도 여기까지 라이브 방송을 해야겠습니다. 이제 터널 구간이 또 들어가서 어두워가지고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라이브 방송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갑자기 한파니까 날씨 추워졌으니까 추위 조심하시고 여러분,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스케줄 있을 때 라이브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시끄러워지니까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조심히 여러분들 퇴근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네, 저도 감기 조심할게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오후 보내주세요. 밥도 잘 챙겨 드시고 알림 바꾸고 인증가요. 오케이. 바이.